승인도 받았습니다. 현재 우리 사업 승인이 완료됐고요. 도시계획 시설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죠. 정말 많은 분들의 노고 속에 여러분들께 안전하면서도 멋진 아파트가 지어질 곳이 바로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곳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주차난을 해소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걸 왜 안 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혹시라도 내가 아직까지 조합원에 함께하지 못했다, 아쉬움이 있으신 분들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선착순이라는 표현을 참 많이 쓰는데요. 띠롱띠롱 이제 마감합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곳곳에 저희가 지금 홍보하는 글들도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그리고 여러분들과 즐기는 마음 늘 행복한 곳이 바로 이곳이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겠습니다. 김해 안동 한라비발디 트로피움 페스티벌 오늘 2부 초대 가수의 무대를 만나보고 있는데요. 다음 분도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벌써부터 인사를 나누고 계시더라고요. 자, 세계 태권도 하면 또 이분. 뭐 영화, 히어로, 배우, 트롯 가수 누구요? 누구요? 자, 그럼 우리가 이 노래를 만나보기 앞서서 우리가 기합 한번 넣어주고 가수 나태주 씨의 무대 만나봅니다. 제가 가수 나태주 씨를 만나봅니다 하면 여러분이 이야! 해주세요. 아셨죠? 자, 기합 배에 힘 주시고 코에 힘 주고요. 가수 나태주님을 만나봅니다.
막걸리 한 잔. 반갑습니다. 안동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 들어주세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잘생겼다 나태주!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 트롯맨 나태주 김해 안동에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유, 뭐 잘생겼다, 멋있다, 뭐 키 크다, 아주 그냥 다들 뭐 외쳐주시는데, 자, 한 번만 더 물어봅시다. 나태주 잘생겼나요?
완전!
그럼 나태주 멋있나요?
나태!
또 그렇다면 나태주 키 큰가요? 그럼 여러분 말대로면 나태주 최고의 남자 아닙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안동 우리 또 여기 주민분들, 어이구 어떻게 이렇게, 예, <laughs> 괜찮으세요? 좌석 괜찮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뒤에 분들 다 나태주 보이시죠? 그러니까 어쩐지 자꾸 이쪽 분들은 이쪽을 쳐다보시고 이쪽 분들 여기 쳐다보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눈을 마주쳤는데도 계속 왼쪽 오른쪽을 보시길래 왜 그렇게 보시나 했는데 모니터에 크게 보려고.
세상이 참 좋아졌네, 참 좋아졌어. 맞죠? 자, 나태주가 왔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안동 주민분들에게 또 태권 파워, 또 우리 트롯 파워를 또 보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나태주가 왔습니다. 나태주 발차기 보고 싶으시죠? 근데 오늘은 준비 안 했는데.
안 해도 돼요!
이럴 줄 알고 나태주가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제부터 나태주가 발차기와 돌기를 시작할 거예요. 차츰차츰 여러분들 반응 보시고 너무나 신나고 즐겁다 생각하시면 응원 많이 해주시면 나태주가 한 바퀴 더 돌 수 있으니까요. 자, 두 번째 나태주의 인생열차 갑니다. 여러분 함성과 박수 주세요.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나태주!
자, 오른손 들고 하늘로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함성, 내일이란 역으로 함성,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자, 댄스 타임! 자, 안동 주민분들 함성 더 크게 더 많이 상태 시작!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나태주!
짧은 역도 있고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함성, 내일이란 역 더 크게 함성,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나태주!
아, 재밌네. 지금부터 앵콜 외치면 힘들어요. 왜냐면 아직 몇 곡 더 남아있어요. 설마 나태주가 왔는데 두 곡하고 도망가라, 그런 일 절대 없습니다. 네? 어때요? 발차기 보니까 좀 힘이 났어요, 솔직하게?
완전 멋있어!
여러분 막 뭔가 몸 안에서 막 끌어오는 뭔가 그런 에너지가 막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 같습니까?
네!
다행이네요. 반대로 전 죽겠는데. 나는 죽겠고 여러분들은 행복하고.
내가 살려줄게.
그러려고 우리가 만난 거 아닐까요? 맞죠? 뭐라고요? 힘내라. 도대체 몇 바퀴를 돌고 몇 번을 더 쳐야 되는 거예요? 나한테 더 힘내라면? 그래도 나태주는 체력 하나는 가수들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다음 노래는 제가 발차기 보여드렸으니까 이제는 다 같이 호흡할 수 있는 무대 고장난 벽시계 아시죠? 다 같이 함께 불러보도록 할게요. 발차기 없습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알겠죠?
네!
자, 신나게 갑니다. 음악 주세요. 자, 머리로 박수. 좋습니다. 이 박수. 자, 이 뒤쪽 안녕하시고 손 흔들어 주시고, 이쪽 사이드 안녕하시고 손 흔들어 주시고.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박수!
아, 발차기 안 하죠!
자, 박수! 자, 다 같이 청춘아 갑니다. 둘, 셋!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소중하더라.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자, 한 번 더 갑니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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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그러니까요. 행복이 최고고 정말 웃는 게 제일 최고라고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같이 함께 해주시니까 제가 막 이렇게 돌면서 노래 불러도 숨이 하나도 안 차요. 정말로요. 예. 기적 같은 일이요, 현실에서 일어납니다. 예. 비록 우리가 비발디 또 봄봄 페스티벌이지만 여러분의 또 관심과 집중과 또 사랑이 다 이렇게 함께 모이면요, 우리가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여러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여러분이 또 나태주를 불러주신 이 모습이 저는 너무나 되려 감사하다는 말씀에 다시 한 번 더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 그냥 우리 계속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놀면 좋을 텐데. 그런데 저 다음에 정말 여러분이 더 좋아하시고 더 기다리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가수님이 지금 대기 중이세요. 예. 끝날 때까지 여러분 자리 뜨지 마시고 지금처럼 텐션 올려서 행복하게 신나게 달려갈 준비 돼 있죠? 자, 그렇다면 나태주와 다음 한 잔의 곡 올려드릴 텐데요. 자, 이 노래도 너무 유명한 노래니까 다 같이 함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렇죠? 자, 나태주와 함께하는 한 잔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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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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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쏠게요. 한 잔에. 잔치기 갑시다. 다 같이 잔치기요. 자, 발차기 갑니다. 으아! 자, 다 같이 손하트. 으아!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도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 좋아! 오늘 밤 누구랑? 너와 내가 하나 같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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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여러분 떼창 시작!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우와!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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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전부 다 쏠게요. 한 잔에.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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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자, 나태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 돼! 가지마! 가지마! 안 돼!
네, 태주야, 한 번만 더 해요.
가지마! 가지마!
왜냐면 아니 집에서 아버지가 네 곡 이상 하지 말라고 했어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 말씀 잘 들어가지고요. 아빠 말 잘 들어야 안 혼나요.
맞아!
이대로 가면 아쉽죠, 그죠?
네!
뭐든지 사실 아쉬움이 조금 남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럼 물 한 모금 먹고 한번 제가 생각해 볼게요.
물도 멋있게 마신다. 멋있어. 멋있어.
근데 정말 여러분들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네 곡하고 집에 가려고 하는 이 마음 다시 한 번 더 제가 뜯어 고쳐 먹고요. 이 늦은 저녁까지 여러분들 또 이렇게 목에 피는 안 나겠지만 그래도 가수님들과 함께 좋은 시간 또 지내려고 하는 여러분의 마음에 제가 감동받아서 여러분 한 곡 더 하겠습니다. 대신 저희랑 약속합시다. 저랑 약속해요. 나태주가 다음에 이 김해시의 안동 다시 찾아오는 그날까지요. 우리 약속 하나 세 가지만 합시다. 자, 건강하시고요. 무조건 행복하시고요. 무조건 사랑하기. 자, 약속 준비. 자, 건강하고 무조건 행복하고 무조건 사랑합시다. 그런 의미로 마지막 무조건 올려드리면서 이 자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불러주셔서 다시 한 번 더 감사합니다. 다음 가수님하고 정말 뜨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멋있어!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안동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합시다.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안동을 향한 나의 사랑 무슨 사랑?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나태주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사랑합니다. 손하트 한번 해주세요. 손하트. 손하트.
내가 꿈꾸던 집을.